저는 이제 그 할키디키 세계 삼지창 반도 중에 하나인 카산드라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동네 한번 구경해보고, 이 동네가 그렇게 재밌다 그랬거든요. 근데 한적한 느낌인 것 같아서 한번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Everybody stop.
Where are you from?
I'm from South Korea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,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Thank you. 와, 아, 이거 뒤졌다, 뒤졌다. 이 양 보십시오, 양. 응? 이게 수블라키가 아니면 뭐라고 부르지? 이걸 어떻게 먹어? 양이 진짜 많아, 진짜. 고기가 가득 차있네. 저는 이제 할키디키에 있는 카산드라에 왔습니다. 이 할키디키라는 구역은 삼지창 모양의 이제 반도로 카산드라, 시토니아, 아토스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돼 있어요. 아우, 맛있어. 그래서 오늘은 자, 카산드라에 와가지고 수블라키 하나 시켜서 좀 먹고, 그리고 주변 한번 둘러보고, 이곳이 이제 유명한 게 이제 멋진 뭐 호텔, 리조트, 그리고 이제 저녁에는 펍 문화 이런 것들이 좀 잘 돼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이제 시트리아 같은 경우는 멋진 자연 경관, 자연 그대로의 해변 이런 것들이 좀 잘 돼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제대로 그리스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뭐야, 왜 이렇게 맛있어? 미쳤네. 고기를 이렇게 많이 준다고? 엄청 많아요, 엄청. 양 좀 보세요, 양 좀. 확실히 이쪽 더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이게 그냥 수블라키 하면은 터키의 케밥처럼 그렇게 단순히 꼬치만 나오더라고요. 너무 맛있어. 아, 더럽게 맛있네. ευχαριστώ. Sorry, sorry. 사람이 또 많아졌네. Okay, check please. Four. Oh, okay.
감사합니다.
Thank you. ευχαριστώ. ευχαριστώ. <laughs> 숙소가 없어서 큰일이네, 숙소가. 네, 저는 이제 카산드라 섬 끝자락으로 한번 갈 거거든요. 그쪽에서 차박을 할 수 있으면은 하루 정도 차박을 하는데, 아, 이불이 있긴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 한번 가보고 안 되면 히터 틀고 자야죠.
여기는 진짜 이름 없는, 아니 이름 있겠죠?
좌회전입니다.
그래. 그런 마을이거든요 지금. 여기 그래도 마을 규모가 좀 있네요. 아니 가는 데마다 다 문 닫았는데 찾았어요. 일단은 그래서 뭐 먹을 거를 좀 찾아봅시다. 일단 요런 거 하나 하고. Καλημέρα.
Καλημέρα.
Do you have any blanket? Something? No.
Little, little speak English. Sorry.
아, 오케이, 오케이.
What? What?
Blanket. Sleep?
Ah, no, no.
No. 아, 오케이, 오케이. Thank you. 여기 왜 이렇게 싸 이거? 이게 짱이야.
Κουμπάτα
Καλημέρα.
Γεια σου, Μάστορε.
<laughs>
Τι κάνεις; Τσίνα, Τσίνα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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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Korea.
Κορέα. Α, Κορέα, good, good.
Yeah, South Korea. <laughs> Συγγνώμη, ταζίκι? Ταζίκι.
Tzatziki.
아. Thank you, thank you. 오케이, 오케이. Thank you, thank you. Thank you. Bye bye.
좌회전입니다.
아니 제가 지금 가려는 데가 정교회 조그만한 이제 그 교회? 예. 그 정도 느낌을 좀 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들어가고 있는, 이렇게 가고 있는데, 아 근데 이건 진짜 무슨 동화 속에 들어온 느낌이다 진짜.
살짝 좌회전입니다.
곰 이런 거 없겠지? 와우. 아, 이 끝자락에 있는 작은 교회, 제가 이거 하나 보고 왔거든요. 아, 미쳤다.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엄청 푹신푹신하거든요 이거? 여기 텐트 치면 될 것 같은데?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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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족스럽습니다. 일단 저녁을 좀 해먹을게요. 이 식빵하고 요거 치즈, 햄, 그 다음에 이 타지키 소스. 와우, 이렇게 샀거든요. 이거 한번 해서 요거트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손을 좀 씻고, 일단 타지키는 수저가 있으면 좋은데 없으니까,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타지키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, 와! 그리고 한쪽은 여기 쪽으로. 와스! 자, 완벽하죠? 그래서 이 두 개가 이렇게 되게, 여기 이제 치즈, 햄 두 개, 하나, 둘, 요거는 두 개.
그리고 타지키 소스 어디야? 여기구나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와우, 완벽. 요거트. 이번 여행하면서 맥주 빼고는 이것만 마신 것 같아요. 음료수. 약간 발효된 듯한 알싸함이 있어요. 알싸함이. View. 제가 바라보고 있는 view입니다, 이게. 식량. 뭐야? 아, 너무 추운데? 됐다. 아! 아까보다 좀 낫네. 따뜻한가 테스트 한번 해볼까? 아, 아늑한데? <laughs> 겁나 아늑한데? 이거 아까 대형마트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가서 샀습니다. 이거 2m인데 왜 내 발에 닿지 이게? 얘 문제인가? 아, 몰라. 비와 비와 비와. 아씨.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어우, 추워. 아, 이제 너무 추워. 너무 추워서. 아, 지금 좀 히터를 틀었거든요. 동화 속에 온 것 같아. 이게 차에서 자는 게 좀 힘들긴 한데 뭐 다음날 뭐 그렇게 피곤하고 찌뿌둥하고 뭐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. 버틸만 합니다. 네. 와, 말. 알아.
네, 저는 여기 다음 도시인 니키티라는 곳으로 왔는데 여기는 그래도 뭐 정비도 잘 돼 있고 해안가도 저렇게 레스토랑에 사람도 많고 저기서 밥 이따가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네. 야, 수영하고 싶다 여기서. 밥을 안 먹나? 밥 먹는 데가 아니구나. 그냥 카페구나. 음악이 예사롭지 않군요. Sea bass가 없어서 씨밤? 씨밤을 대체를 했는데 뭐 비슷하게 생겼어요. 돔같이 생겼는데 뭘까? 뭔지 모르겠네. 와, 살 봐라, 살 봐라 이거. 미쳤다. 아, 숯불향이 엄청 강하네. 숯불향이. 말도 안 돼. 생선 냄새 맡았다 이거지? 후덜덜하네. 슬슬 또 사람 꼬이기 시작하죠. 역시. Dolphin, dolphin. 오오오 오 오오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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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한 마리 아니네. 바다에서 처음 봐요. 바다에서 실제로. Wow. 자, 인간에게 도전하는 고양이. 자식 여기 점프해서 이거를 알고 있다. 나도 굉장히 민첩해. 아, 와인 한 잔 하려고 그랬더만. 결국 다 먹은 상태에서 하나 시켰습니다. 와인. 아니, 와인 시킨 게 아니고 와인 메뉴가 왔어요. 이제 또 주문해 언제 나올지도 몰라. 아니, 엄청 바빠 지금. 제가 어딜 가나 사람 몰아다니는 그런 게 있는데 와, 이건 좀 너무한데? 뭐 홀도 꽉 차고 여기도 꽉 차고. 미쳤어, 미쳤어. 게스트하우스 이틀치 비용으로 제대로 된 호텔을 구했습니다. 좀 사치를 부렸습니다. 네. 하, 보십시오. 미치지 않았습니까? 오, 요거 문을 열고 나가면 ocean view입니다. Ocean view. 심지어 테라스도 있죠. 빨래도 넣을 수 있죠. 바로 이런 데서 한 달 살이를 해야 되는데. 그리고 냉장고. 냉장고 보이시나요? 냉장고? 엄청 물도 있네? 미쳤어. 휴지 있죠. 컵 차 마실 수 있죠. 화장실, 개인 화장실 엄청 깨끗합니다. 하, 이게 끝이 아니에요. 방이 하나 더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는 좀 가족들이 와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방은 하나로 알고 제가 예약을 했는데 이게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이거는 모기가 많아서 모기장이 이렇게 있는 건가? 이런 것도 한번 써봐야죠. 와, 장난 아니다. 와, 아무튼 뭐 쩔어줍니다. 저 여기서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문을 좀 과감히 열고 이렇게 해서 쉬어보겠습니다.